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 로블록스 스튜디오 건축 강의를 진행하게 된 기묘한입니다. 제가 플레이하는 로블록스 게임 중에는 한정된 물건들로 집을 짓고 꾸밀 수 있는 게임이 있는데요. 다양한 건축 게임을 접하면서 자연스럽게 게임 안의 건축물은 어디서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인지 궁금해졌습니다. 그리고 로블록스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보이는 다양한 건축물들을 접하고 구경하면서 궁금증은 더 커지게 되었죠. 공포게임 같은 경우엔 어두운 조명, 더러운 벽지와 고장난 물건들을 사용하여 공포감을 극대화시켜줬으며 만화에서 나올 법한 귀엽고 아기자기한 집과 소품들을 통해서도 게임의 특성을 잘 느낄 수가 있었죠. 그래서 로블록스 건축물 제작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다가 발견한 것이 바로 로블록스 스튜디오였습니다. 여러분 혹시 로블록스 스튜디오에 대해서 아시나요? 로블록스의 게임 대부분이 바로 이 로블록스 스튜디오에서 제작이 되는데요. 게임 속의 건축물과 소품들 또한 대부분 이곳에서 제작이 됩니다. 사실 로블록스 스튜디오 건축에 대해 기초부터 배울 수 있을 만한 정보들이 많지 않았는데요. 궁금하고 안 풀리는 부분들을 찾아보거나 이것저것 만져보며 스튜디오에서 어떤 것이든 원하는 대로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저처럼 스튜디오에서 자신만의 건축물, 소품, 인테리어를 제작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저만의 유용한 팁들과 정보를 모두 긁어 모았습니다. 이번 강의에서는 예쁘고 보기 좋은 것을 만들기보다는 배운 것들을 차근차근 쌓아나갈 수 있는 발판을 만들게 될 겁니다. 여러분의 상상 속에 있는 멋진 것들을 제작하실 수 있도록 스튜디오의 입문자분들과 기초를 더 탄탄히 하고 싶은 중급자분들 모두에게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